어? 아니 왜 이래 이거? 왜 안 열려?
계세요?
누구야? 아니, 누구세요? 영삼아.
아줌마가 얘 엄마예요?
네. 아니, 근데
대기 아들 깡패예요 뭐예요 진짜? 어?
네?
이것 보세요 이거. 응? 대기 아들이 내 아들을 이 모양으로 만들어놨다고요.
너 왜 이러냐 이거? 어?
아니 어떻게 하루도 사고 안 치는 날이 없어? 어? 어쩌면 그러냐? 아니 이제 하다못해 남의 커피까지 부러뜨리고 네가 진짜 깡패야 깡패야? 하여튼 어지간히 말을 안 들어 아주 그냥. 응? 내가 너 때문에 십 년 더 늙어 십 년 더 늙어.
노영삼, 너 아버지 왔는데 문도 안 따주고 뭐 하고 있는 거야? 안 열어? 너 짚고 들어간다.
저 안 나가요.
음, 비켜봐.
아이씨, 아이씨.
비켜봐. 아이고, 비좁다. 이 좁은 데 처박혀 뭐 하고 있는 거냐 너? 마 얼굴 좀 보여줘봐. 같은 집에 살면서 얼굴 잃어버리겠다 임마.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있으면 엄마 속이 어떻겠냐. 사내 자식은 말이야 절대로 엄마를 울리는 게 아니야. 나가자 그럼.
네.
가만있어. 야, 답답해 죽겠다. 어? 아니 왜 이래 이거? 왜 안 열려? 왜 이래 이거? 왜 안 열려?
아, 나와보세요. 아이, 아, 아이씨, 아,
아이씨, 잡아 빼 임마, 잡아 빼. 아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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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윤영이 방이 어디냐?
아, 됐다. 이쪽일 거예요.
자, 가자, 가자. 야, 윤영이 방이 어디야? 어느 쪽이야?
오른쪽이요.
돌려, 오른쪽, 오른쪽. 야, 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 아,
밀지, 밀지 마, 밀. 아! 그것이, 야, 여, 여기 어디냐?
아, 일 층인가 봐요.
일 층? 에. 너 이렇게 방향을 못 잡냐, 임마, 이거. 아이, 빨리 현관 좀 찾아봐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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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이쪽.
아, 야, 여기 어디냐?
주방 아니에요, 주방?
아, 이건 뭐야, 냉장고야, 이거?
아, 그럼 현관 저쪽이야.
아, 그래.
이쯤이면 현관이 나와야 되는데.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상하다. 이거 할아버지 방으로 온 거 아니냐?
아, 그런가? 아, 그럼 현관 저쪽이잖아.
어, 야, 야, 아, 야, 야,
아, 분명히 여기가 현관인데.
어, 야, 현관 손잡이 좀 찾아봐.
어, 없는데?
아, 찾아봐. 어디 있을 거 아니야?
어.
찾았다, 찾았어.
와, 현관이다!
야, 사람 살려주세요.
아, 이거 좀 씌워주세요!
야, 지나가는 사람 거기 없어요.
아, 이거 좀 씌워주세요!